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3 자녀 국어과학학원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째 자녀가 중3이고 이제 고등학교를 준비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학원을 좀 알아봤는데요. 학원을 오랫동안 운영한 원장의 관점에서는 자녀들 과학이랑 국어학원을 보낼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학원을 찾고 선별하고 보내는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마 저랑 비슷한 처지에 있는 학부모님들도 학원을 선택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기준은 예비 고1 과정 위주로 하는 학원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떤 학원 같은 경우는 3학년 2학기 과정이나 3학년 2학기 내신 대비까지 해주는 그런 학원이 있더라고요. 자, 근데 저희 자녀는 이제 3학년 2학기 과정 같은 경우는 혼자서 충분히 내신 대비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하게 고등과정만 여름방학부터 해서 쭉 끌고 가줄 수 있는 그런 학원을 선택을 했습니다. 참고로 제 중3 자녀는 국어랑 과학학원은 지금까지 따로 보내지 않고 혼자서 공부를 해왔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나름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지필고사를 봤죠. 부족한 부분들은 인강을 듣기도 했고 혹은 참고서나 문제집을 구입해서 풀기도 했죠. 그렇게 혼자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내신 대비를 하다 보니까 한 1년 정도 지나서 3학년 1학기 정도 되니까 국어과학 같은 경우는 안정적으로 좋은 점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어차피 혼자 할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하게 고등과정만 해줄 수 있는 그런 학원을 찾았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시간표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영어나 수학이 메인으로 많은 요일을 나가고 국어과학은 주로 하루만 나가서 수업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요거를 좀 모을 수 있게끔 토요일날 모아서 국어과학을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야 일요일 같은 날은 하루 종일 쉬거나 그러면서 스터디 카페를 가서 공부할 수도 있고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시간표를 모을 수 있는 학원들을 선택을 했죠. 자, 세 번째 기준은 강사의 질인데요. 과학학원 같은 경우는 특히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 물리화학, 생명, 지구과학 이렇게 선생님들이 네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 네 분의 전문성들이 많이 중요합니다. 근데 일부 소규모 학원 같은 경우는 원장 혼자서 공통과학도 가르치고 물화생지도 막 수업하고 그런 학원들도 있어요. 이런 학원은 좀 전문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소규모로 한 분이 여러 과목을 다 수업하는 학원은 배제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중등부 전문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학원도 좀 배제를 했어요. 학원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가르치고 실제 강사분들을 만나고 그러다 보면 고3 수업을 할 수 있는 선생님들과 그냥 고등부만 수업하는 선생님들과의 실력 차이가 엄청납니다. 자, 그런데 고등부를 수업할 수 있는 선생님하고 중등부를 수업할 수 있는 선생님과의 실력 차이도 엄청나요. 또 중등부 선생님하고 초등부 선생님하고의 실력 차이도 엄청나죠. 급여 차이도 많이 납니다. 그거에 따라서 학원 강사의 급여 차이가. 그래서 저는 어떤 과목이든지 간에 중등부만 가르치는 그런 선생님들은 별로 신뢰하지가 않습니다. 약간 과장돼서 얘기를 하면 중등부 전문으로 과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다면 제가 그냥 한 달 동안 과학 공부를 하고 가르쳐도 그 정도 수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전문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학학원 알아보니까 어떤 학원 같은 경우는 중등부 선생님들이 이제 과학을 가르치는 학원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학원들은 좀 배제를 했고, 기본적으로 고등부, 좀 더 가서는 고3까지 수업하는 선생님이 예비고1 수업을 해주는 그런 학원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공통과학을 한 분이 가르치는 게 아니라 두 분 정도 들어와서 가르치는 학원을 좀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두 분 정도면 뭐 물리 가르치는 선생님 혹은 화학 가르치는 선생님 이렇게 두 분이 들어와서 공통과학을 가르치시는 거죠. 그리고 과학 같은 경우는 나중에 공통과학이 끝나면 바로 뭐 물리라든지 화학 이런 것들도 수업할 수 있게끔 이과 전문 수업을 하는 데를 좀 찾아봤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공통과학이라도 그냥 고1 때 하기 때문에 문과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통과학반도 있고, 잘 찾아보면 이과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통과학반도 있습니다. 이과생들 대상으로 하는 공통과학반이 보통 수업 시수도 좀 더 많고 진도도 좀 더 빠릅니다. 그리고 그 진도가 끝나면 바로 물원이라든지 화원 이런 것들이 수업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저희 중3 자녀 같은 경우도 이과를 선택할 거기 때문에 좀 이과 전문적인 수업을 해주는 그런 학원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반면에 국어학원은 어디를 선택을 했냐면 과학학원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어서 물화생지 스님들이 다 계시는 그런 학원을 선택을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반면에 이제 국어학원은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차피 국어 선생님이 고3까지만 수업이 가능하다면 당연히 고1, 고2까지도 수업이 가능한 거고 예비 고1은 당연히 수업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국어학원은 좀 대형 학원보다는 소형 학원으로 원장님이 고3까지 수업이 가능한 그런 학원들을 좀 알아봤습니다. 자, 국어학원 같은 경우는 이게 대형 학원이 되면 여러 명의 강사들이 있잖아요. 여러 명의 강사들이 있으면 그 강사들의 실력을 뭔가 신뢰하거나 확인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실제로 뭐 강사들이 어떤 경력을 가졌는지 어떤 학벌을 가졌는지 공개하는 대형 학원들이 없잖아요. 강사들은 되게 많은데 복불복으로 어떤 반 선택돼서 들어가면 그 선생님 들어오시고 그냥 수업을 받는 거잖아요. 선택의 기준이 없이. 그래서 국어학원은 그래도 좀 선택할 수 있도록 소규모로 좀 원장님이 고3까지 수업하시는 그런 학원을 좀 알아봤습니다. 자녀들 학원을 보내려고 그러면 학원들이 굉장히 많죠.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원을 선택해야 될지 좀 막막하고 답답하고 그러실 거예요. 저는 학원에 오랫동안 생활하다 보니까 제가 선택하는 기준은 일단 고3 혹은 고등부까지 수업이 가능한 실력이 있는 선생님인가, 이게 첫 번째 기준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과학 같은 경우는 물화생지로 이렇게 분화된 어느 정도 전문성이 있는 학원인가 아닌가, 그런 부분들을 좀 기준점에 추가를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중학교 저학년 때부터도 국어나 과학 혹은 뭐 사회까지 이렇게 학원을 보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 이제 고교학점제 세대가 되다 보니까 특목고나 자사고를 들어가는 게 좀 더 유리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서 현재 중2, 중1, 뭐 초등 같은 경우는 중등 내신도 실전같이 다 잘 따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학원을 보내는 것은 어느 정도는 납득이 가긴 가는데, 중3 자녀를 지켜보니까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자기가 1년 정도 내신 대비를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하면서 문제집도 추가하기도 하고, 혹은 필요할 땐 인강도 듣기도 하고, 혹은 바로 학기 들어가서 수업을 하면 내신 대비하는 게 만만치 않으니까 비록 국어나 과학 같은 경우도 한 학기 정도는 방학 때에 미리 자기가 혼자서 선행 공부를 하고 그 다음 수업 들어가야 내신 따기가 더 좋겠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시행착오로 겪으면서 자녀가 1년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1년 동안 시행착오로 겪으면서 자기가 혼자 내신 대비를 하다 보면 2학년 1학기 때부터 내신이 좀 못 나올 수는 있긴 하지만, 이게 1년 동안 시행착오를 겪으면 중학교 3학년쯤 되면 거의 모든 주요 과목들은 안정적으로 A가 나올 수 있는 점수를 획득을 하고 실력도 많이 오르거든요. 국어랑 과학이나 여타의 과목들은 아이가 혼자서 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내신 대비를 하면 공부하는 방법도 좀 알게 되고, 그 다음에 문제집 활용하는 거나 참고서 활용하는 거나 그런 부분도 좀 알게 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원은 저같이 여름방학 시점에 예비 고1 과정 준비하는 걸로 이렇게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3학년 2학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혼자서 공부를 해나가면 알아서 내신 같은 건 딸 수 있는 능력이 만들어지거든요. 예비 고1 과정만 할 수 있는 학원을 알아보는 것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